Ready action. 딴따라단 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웬즈데이라는 스토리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웬즈데이 어떤 게임일까요? 오, 여기 일단 들어가야겠다. 오, 8명, 9명, 오! 12명까지 할 수 있는 스토리 게임이고요. 요즘에 틱톡이나 유튜브 쇼츠에서 많이 보이는 웬즈데이 어떤 스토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원작은 제가 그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로 봤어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요즘에 그 웬즈데이의 춤이 아주 유행을 하고 있죠. 오, 웬즈데이 스토리. 아, 잘 잤다. 여긴 나의 베드, 나의 침대지. 웬즈데이 방이랑 똑같이 생겼어. 여기 창문. Wow. Wake up everyone. 모두 학교 갈 날이에요. 학교 갈 날이래. 새로운 신입생을 맞을 날이야. 오, 어디로 가야 되지? 룸 5가 나의 방입니다. 자, 알아서 오래. 오, 여긴가 봐. 여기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한국어 번역이 안 돼 있어서 찍어서 와야 돼요. 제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 여기 맞겠죠? Good morning everyone. Nice to see you all. 모두 만나서 반가워요. 그러면 새로운 학생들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여기는 노미스. 여기는 늑대 인간들. 오, 늑대 인간을 살 수 있다 봐. 나의 종족을 선택할 수 있어. <laughs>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종족이다. 아, 여기 샵이 있군요. 그리고 여기는 뱀파이어. 와우, 뱀파이어 멋있는데? 낮에 근데 이렇게 나와도 돼? 오, 아주 스페셜한 그런 녀석들이래요. 그리고 여기는 웬즈데이. 안녕, 나는 웬즈데이야. 웬즈데이 안녕! 난 너의 팀이 될 거야! <laughs> 웬즈데이 얼굴 좀 가까이 보여줘. 인기 만점이구나. 저 남자애는 뭐니? 왜 너랑 겹쳐 있어서 너의 얼굴을 못 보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애들 진짜 매너 없네. 여기 웬즈데이 손이다. 웬즈데이 손. 아주 이 친구 이름이 뭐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저 친구가 웬즈데이를 많이 도와주고 있는 아주 친한 친구예요. 자, 그러면은 모두 소개가 끝났지? 이제 수업 들을 시간이야. 와!
<laughs> 아, 수업 듣기 싫다. <laughs> Head to class. 교실로 가라고? 교실이 어디야? Where is 교실? 아, 빨간색 화살표가 나오네요. 이거 따라가면 되나 봅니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나 웬즈데이랑 짝꿍하고 싶은데. 아, 웬즈데이, 너의 뒷자리는 나야. 반가워, 웬즈데이. Do any of you a pet? I have a pet hand. His name is Thing. 아, 맞아. Pet이었어? 가족 아니었어? 아, 손이 pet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손은 pet이 아니잖아. 너의 친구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웬즈데이 짭인가? 아, 나가자, 나가자. 밖으로 나가, 나가. 마당으로 나가라고 합니다. 좋아요. 여기도 웬즈데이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뭐야. 내가 제일 첫 번째로 나간 것 같았는데 이상하다. Alright, kid. 모두 준비됐니? 못 알아듣지만 네. Me. 나도 뭔가 나서고 싶다. 나도 나서게 해주세요. Let's go. Let's go? 와? 산으로 가는 건가? 와! 뭐야, 서커스! 아, 파티하는구나. 와. 와. 모두가 즐겁게 놀고 있어. 나도, 나도. 이. 와, 회전목마도 탈 수 있어. 오. 하지만 웬즈데이는 웬즈데이라면 여기서 탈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겠지? 몰래 말이야. Do not enter? 일로 가지 말라고? 하지만 난 매우 이쪽으로 가야겠는걸? 도움이 필요해. 뭐야, 아무것도 못 봤어. Let's go! 우리가 도와주러 가자. 괴물이 나타났나봐. 괴물이 나타났어. 괴물이다! 괜찮니? 무슨 일이야? 안 돼! 안 돼! 멈춰, 이 녀석아! 멈춰! 멈춰! 안 돼! 우리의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죽어버렸어. 왜 나는 죽이지 않았지? 웬즈데이 너 어디 있는데? 너 잘 숨어서 못 죽이는 거 아니야? 얘들아, 모두 괜찮니? 빨리 돌아가야 해. 오, 저 친구는 누군데 죽었을까?
웬즈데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있네요. 왜 거기서 나오니? 무슨 소리를 듣고 갔는데 괴물이 있었어요 라고 설명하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지만 그냥 무슨 소리 듣고 갔다고 하죠. 빨리 돌아와! 가자! <laughs> 선생님이 화를 내고 계셔. 빨리 룸에 들어가서 잠을 자렴. 어? 웬즈데이? 너 여기서 뭐해? <laughs> 안 돼! 알아서 돌아오네? <laughs> 알아서 돌아왔어. 내가 못 가니까 알아서 돌아보냈어. 아, 2층으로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침이 밝았네. 아, 어제 웬즈데이 뒷마당에서 만났는데 정말 특이했단 말이지. 그래서 선생님 오늘은 뭘 배우나요? 저 이제 자퇴할래요. Something about that monster. 그 괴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모르겠어. 하지만 보기에 매우 위험해 보였지. 벌써 5명째 사라졌어. 우리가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뭐 이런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오늘 밤 가자. 오케이, let's do it. 오케이, let's do it. 단미호 너무 이쁘다. 얼굴이 넙대대대한데요? 오늘 밤이야. Good night, everyone. 자라고 하셨지만 나에겐 다 계획이 있지. 나갈 거야. 근데 뭐 파밍 같은 건 없나 봐요. 오케이, everyone. It's time to sneak out. 아, 뱀처럼 나가자. 아, 스낵이라는 <laughs> 과자 얘기하는 줄. 뱀처럼 나가야 돼. 하지만 카메라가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그러면 이따 보자. 오케이. 걱정하지 마. 뱀처럼 나가줄 테니까. 슈슉 슈슉. 오케이. 그만 떠들고 웬즈데이. <laughs> 나 내보내줘. 오케이. 얘를 따라가야 돼. 이거 옆으로 가면 쉬운 거 아니야? 친구들 왜 다 죽어? 친구들 죽을 이유가 있어? 뛰어넘기가 안 되는구나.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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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나 죽을 수 없어. 이런 데서, 이 학교에서 공부만 하다 죽을 수 없다고. 이쪽이다. 휴, 살아남았다. 이 웬즈데이. 아까 너가 부른 거였어? Pet hand 한 번만 사보겠습니다. 궁금하잖아. 나 pet hand 샀는데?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디? <laughs> 어디에 내 pet hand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에 와서 플레이할 때 보여줄 수 있는 건가? 친구들, 3명밖에 남지 않은 거야? 다 어디 갔어? 우리 문제를 해결해야지. Oh my God. Great. 모두 나왔구나. 모두 수고했어. 훌륭해. 봐. 자, 가자. 정보를 캐느라 가자고. 어떻게 이렇게 3명만 살아남을 수 있지? 다들 왜 죽었어? 아까 그렇게 많이 살아남아 있었는데. 가자. 어디니? 뭐? 이쪽이야? 저쪽이야? 오! 아... 깊은 스피커 같은데? 너희는 이쪽 했니? 나 이쪽 했는데? 괜찮은 거 맞지, 얘들아? 나 괜한 선택한 거야? 아니지? 이 터널 뭐야? 여기 아닌 것 같아. 돌아가자, 웬즈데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동굴이야. 여기는 몬스터가 살고 있을 거야. 생각해보니까 맞아요. 원작에서도 몬스터가 원래 동굴에 있었거든요. 여기를 한번 조사해봐야겠어. 오, 사람 시체 뼈들이 있습니다. 100% 여기에는 괴물이 살고 있어요. 100% 100 확신해. 오, 웬즈데이 괜찮아? 이거 아주 기분이 좋지 않아. 이거 아주 안 좋은데? 우린 찾을 거야. 어! 설마! 안 돼! 저기 있어! 무찔러야 해!
죽어, 죽어. 엉덩이, 엉덩이 맴매. 오! 저 빨간색 피해서 피하고, 오케이. 피하고. 오! 안 돼, 친구들! 나 혼자 어떻게 하라고! 다 죽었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 다음에 돌덩이 던지는 거. 어? 시체 어그로? 시체 어그로 좋고. 시체 어그로 좋고. 돌덩이, 어우, 이제 돌덩이 차례인데? 그치, 그치. 오케이. 안 돼, 친구야! 좀만 더 어그로 끌어주지! 아, 나 혼자서 이걸 어떻게 해! 하지만 민첩한 나의 판단력. 미쳤다! 단미호, 너무 잘해. 괴물 따위 내가 없애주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미래가 없는데? 아! 오케이! 쓰러뜨렸어! 나 혼자! <laughs> 나 혼자! We did it! 웬즈데이 친구들이 다 죽고 나만 혼자서 때려잡았어. 암석이 떨어진다. 빨리 여기서 나가야 돼. 오오오. 도망쳐! 우리가 괴물을, 아니 나 혼자 괴물을 무찔렀어. 웬즈데이, 너 대체 뭐 한 거야? 와우. 결국 괴물도 죽고 저기도 문이 닫혀버렸습니다. 이걸로 사건이 해결이 된 것인가? 다행이다. 내가 괴물을 혼자서 잡을 수 있어서. 와, 친구들이 그렇게 맥없이 다 죽을 줄이야. <laughs> 야, 너희 좀 도와주러 오지 그랬어. 어이, 너희도 떤 말이야. 손이 그렇게 날카로웠으면 진작 잡았겠다. 선생님이 키우는 펫을 누가 죽였대. 뭐? 나 지금 잘못 들은 건가? 선생님이 키우던 펫이었어요? 몬스터에 대해서 말합니까? 아니요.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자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 말은 진실인가요? 아, 그 괴물이 선생님 펫이었대요. 만약에 여기서 펫이라는 거를 말하고 나면은 선생님의 극대노가 우리를 향해 있을 게 뻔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쳐야 됩니다. 야, 그녀의 펫이었나봐. 쑥덕쑥덕. 어, 뭐야? 무슨 생각이지? 뭐 하려는 거지? 잠깐만, 이거 좋지 않아. 무한 목숨 샀다. 덤벼, 덤벼. 덤벼. 나 여기 서버에 나 혼자밖에 없어서 무한 목숨 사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나만 때릴 것 같거든. 이제 저 사악한 사람과 싸워야 합니다. 안 돼! 땅이 올라간다! 학교가 멸망해. 오. 오. 무슨 계획이야? 그것은 바로. 저게 뭐지? 저게 뭐야? 이상한 파워를 모으고 있어. 이걸로 모든 월드를 삼킬 수 있지. 그리고 끝난다. 네버모어는 끝나. 그녀를 멈춰야 해. 저거 아주 좋지 않아. 저 굴을 부시면 되는 건가? 이래서 언제 부시니? 이래서 나 혼자 언제 어느 세월에 부셔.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티킬라 나만 보는데. <laughs> 이압 이압 이압. 내가 무한 목숨을 얻었지만 그래도 맞기는 싫어. 오케이, 한 번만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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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부셨어. 오, 좋아. 저 작은 구체가 사라졌습니다. 녀석의 에너지원이죠. 다른 사람과 같이 있으면 분명히 저한테만 공격이 안 쏠렸을 거라고요. My power! 그냥 평범한 선생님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야, 너도 띵 있냐? 나도 띵 있어. 반갑다. 우리는 공통점이 많네. 너는 아무것도 안 하지만 나는 뭘 했단다. 하지만 넌 착하니까 봐줄게. 당신들은 정말 히어로군요. 고마워요. 네버모어를 지켜줘서. Good ending. 와, 이렇게 끝났습니다. <laughs> 번역이 없어서 조금 힘들었어요. 다른 걸 떠나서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공격이 저한테만 쏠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무한 목숨을 사긴 샀습니다. 그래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웬즈데이 너무 재밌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